오른쪽 그림과 같은 입체도형에서 교점의 개수를 A, 교선의 개수를 B라 할 때 B 빼기 A 값은, 입체도형에서 교점은 꼭지점의 개수죠. 따라서 밑에 4개, 위에 4개, 여기 1개 있으니까 A는 9, B는 모서리의 개수죠. 따라서 아래 4개, 옆에 4개, 위에 4개, 사각뿔에 또 4개가 있네요. 4, 4, 16, 16개. 따라서 B 빼기 A는 16 빼기 9이므로 7이죠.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보기에서 옳은 것은 모두 몇 개인가? 한 점을 지나는 직선은 하나뿐이다. 무수히 많죠. 서로 다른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은 하나뿐이다. 맞죠? 두 점을 지나는 원은 하나뿐이다. 여러 가지 많이 있죠. 구는 교점이 없다. 맞죠? 두 점 사이 거리는 두 점을 연결한 선분의 길이다. 맞죠? 따라서 옳은 건 3개네요. 다음 그림과 같이 직선 L 위에 4점 A, B, C, D가 차례로 있을 때 다음 중 반직선 AC와 같은 것은, 반직선 AC라는 놈은 A에서 출발해서 C 쪽으로 끝없이 느린 선입니다. 따라서 시작점이 같아야 돼요. 1번이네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4점 A, B, C, D 중 두 점을 이어 만들 수 있는 서로 다른 직선의 개수는 6개를 만들 수가 있죠. 답은 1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4개의 점 A, B, C, D가 있다. 이들 중 두 점을 지나는 서로 다른 직선의 개수를 A, 반직선의 개수를 B, 선분의 개수를 C라 할 때 A 더하기 B 더하기 C 값은, 자, A는 직선이니까 하나, 둘, 셋, 4개가 있습니다. 반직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가 있고요. 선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있네요. 따라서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4 더하기 10 더하기 6이므로 모두 20개가 되네요. 답은 1번. 오른쪽 그림과 같은 반원 위에 점 A, B, C, D, E가 있다. 5개의 점 중 두 점을 이어 만들 수 있는 서로 다른 직선의 개수는? 직선의 개수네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가 있네요. 따라서 답은 3번이 되겠죠. 다음 그림에서 AB는 6, BC는 4이고 두 점 MN은 각각 AB와 BC의 중점일 때 선분 MN의 길이는? 자, 우리 중점이라 그랬으니까 이걸 A라고 하고 여기를 이렇게 B라고 합시다. 우리가 구할 건 MN, 이 길이를 구하는 거죠. 그러니까 A 더하기 B 길이를 구하면 되겠네요. A 하나는 3이죠. B는 2죠. 따라서 MN의 길이는 5겠습니다. 답은 2번. 다음 그림에서 AB의 중점을 M, MB의 중점을 N이라 할 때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그러면 제일 작은 NB를 A라고 하면 이건 A, 여긴 2A가 될 수밖에 없죠. 자, 봅시다. 1번 MN의 길이는 AB의 4분의 1과 같다. 맞죠? AB는 AN의 3분의 4와 같다. 맞죠? 3번 AB는 AM을 2배 하면 된다. 맞죠? NB는 AM의 반과 같다. 맞죠? NB는 AB의 3분의 1과 같다. 4분의 1과 같은 거죠. 따라서 옳지 않은 건 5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그림에서 AB는 선분 BC의 2배이고 AB의 중점을 M, BC의 중점을 N이라 할 때 다음 보기에서 옳은 것을 모두 옳은 것은? 그러면 제일 작은 NC를 A라고 하면 이건 A, 그리고 여기가 2A, 2A가 되겠네요. 봅시다. 기역 MB는 NC의 2배다. 맞죠? MB는 AC의 3분의 1과 같다. 맞죠? MN는 AC의 3분의 1이 아니라 반이죠. AB는 BN을 4배 한 것 같다. 맞죠? 따라서 옳은 것은 기역, 니은, 리을 3번입니다. 오른쪽 그림에서 각 X의 크기는 두 각을 더하면 직각인 거니까 x 더하기 3x 마이너스 26은 90도. 따라서 4x는 이항하면 116, 4 나누면 4, 2, 8, 3 남고 4, 9, 36. 즉 x 하나는 29도. 답은 3번. 그림에서 각 x의 크기는, 자, 이미 여기가 100도면 둘이 합쳐서 80도여야 되는 거죠. 그래서 x 더하기 2x 마이너스 12 80도야 라고 식을 쓰면 되죠. 그래서 x 하나는 30도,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오른쪽 그림에서 선분 A와 선분 DO와 수직이고 각 AOB는 각 BOC의 5배, 각 COE는 각 COD의 6배, 각 BOD의 크기는, 자, 그러면 BOC를 A각이라 하고 AOB는 5배를 하면 되니까 5A가 되겠죠. COD를 우린 B라 하고 COE니까 여기가 6B, 즉 여기는 5B가 됩니다. 따라서 우린 BOE를 구할 거죠. 그 전에 결국에는 요 각을 다 더하면 180이니까 6A 더하기 6B가 180, 6으로 나누면 A 더하기 B는 30이 됩니다. 우리가 구할 BOD는 A 더하기 B인 거고 따라서 30이죠. 답은 1번입니다. 오른쪽 그림에서 각 X의 크기는 막꼭지각이죠. 막꼭지각의 크기는 같습니다. 3x 더하기 18은 6x 마이너스 12와 같고 이항하면 마이너스 3x는 마이너스 30, x는 10. 따라서 답은 1번이 되겠네요.
오른쪽 그림에서 각 x의 크기는, 자, 막꼭지각이 보이니까 이항을 하면 이동을 시키면 1로 이동시킬 수가 있죠. 여기가 x가 되네요. 따라서 세 각을 더하면 180인 거니까 30 더하기 x 더하기 52 평각 180도가 됩니다. X는 80도로 이항하면 100이 되겠죠. 따라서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오른쪽 그림에서 각 x 더하기 각 y의 크기는 우선 x는 막꼭지각인 거니까 x 더하기 50은 3x 마이너스 60과 같고요. 이항하면 마이너스 2x는 마이너스 110, x는 55가 되죠. 따라서 이 각을 구하면 x가 55니까 105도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다시 여긴 평각이죠. 따라서 105 더하기 y가 180이어야 하고 y는 빼면 되니까 75도입니다. 우리가 구할 건 x 더하기 y를 구하는 거니까 55 더하기 75, 따라서 130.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중 오른쪽 그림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선분 AB와 선분 CD가 수직으로 만난다. 맞죠? 각 AHD는 90도다. 맞죠? 직선 CD는 AB의 수직 2등분선이다. 맞죠? 점 C에서 AB에 내린 수선의 발은 H다. 맞죠? 점 B와 직선 CD 사이의 거리는 BC와 같다. 아니죠. BH와 같죠. 따라서 옳지 않은 건 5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그림에서 점 M은 선분 AB의 중점이고 선분 AN과 선분 MN은 같다. NB가 12cm일 때 AM의 길이를 구하라. 자, 그러면 여기를 우리가 A면 A로 같고 M이 중점이라 했으니까 여기가 2A가 되겠죠. 즉 3A가 12가 되니까 A 하나는 4가 됩니다. 우리가 구할 건 AM을 구하는 거죠. 선분 AM은 2A인 거고 A를 알았으니까 2 곱하기 4 따라서 8. 답은 8cm가 되겠습니다. 오른쪽 그림에서 각 B 빼기 각 A의 크기를 구하라. 우선 A를 구할 수 있어요. 120에서 90을 빼면 되니까 A는 120 빼기 90. 따라서 A는 30.
그러면 B도 구할 수 있죠. A 더하기 B 더하기 25가 직각 90인데 A가 30이니까 B 더하기 30을 더하면 55. 따라서 B는 90-55, 8 빼기 5니까 35. 따라서 B 빼기 A는 35에서 30을 빼면 되고 5. 답은 5가 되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시계가 12시 40분을 가리킬 때 시침과 분침이 이르는 각 중 작은 쪽의 각의 크기를 구하시오.
나 이거 싫어해.
따라서 이 각에서 요만큼 간 각을 더해주면 되겠네요. 숫자와 숫자 사이가 30도씩이죠. 따라서 30도씩 4개, 시침이 움직인 건데 40분씩 움직였네. 0.5도씩 40분 움직였습니다. 따라서 120 더하기 5, 4, 20에 0 하나, 점 하나. 따라서 140도가 됩니다. 오른쪽 그림에서 각 y의 크기를 구하시오. 각 y의 크기를 구하려면 이 각의 크기를 아는 게 좋네요. 그러면 각을 옮기면 얘를 이쪽으로 옮기면 여기가 2x-15, 세 각을 합치면 평각이 되죠. 따라서 3x 더하기 40, 2x 더하기, 아니 마이너스네요. 15, x 더하기 5를 하면 평각 180도다. 동류항 계산하면 6x 30은 180, 6x는 150, x는 6, 22, 6, 5, 30. 그러면 이제 이 각을 구할 수 있죠. 3x 플러스 40은 3 곱하기 25 더하기 40, 3, 5, 15, 3, 2, 6, 75 더하기 40, 따라서 115도. 즉 얘가 y인 거니까 y가 115도.